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만드신 하나님의 이야기 시즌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픔의 광야에서 함께하는 하나님, 그래서 길을 내주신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어 주실 분, 우리 장로님 권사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장로님 권사님 잘 지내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특별히 뭐 제가 소개를 안 해도 우리 교인들은 다 아시겠지만 우리 교회 이종범 원로장로님, 또 부인 되시는 황선영 은퇴 권사님, 얼굴로는 전혀 은퇴 권사님 같지 않으신데 <laughs> 은퇴 권사님 모시고 오늘 함께 우리가 시간을 내겠습니다. 장로님 권사님 본인들 소개를 좀 하셔야 되는데 우리 교회 오신 지가 얼마나 되지요?
1980년 1월 예, 등록을 했습니다.
80년 1월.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43년째군요.
권사님과 장로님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 그때 등록할 때는 어느 분 믿음이 더 좋았어요? 이게 좋다 나쁘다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이렇게 등록하자고 끌고 오는 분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유, 그때는 지금도 그렇지만은 우리 아내가 훨씬 더 믿음이 좋죠.
예. 예. 그건 뭐 우리 모두 다 알고 있는 바입니다. <laughs> 한 권사님이 그럼 먼저 믿음 생활을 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 시집 와서.
아, 그러면 믿음 생활은 장로님 댁에서 먼저 하셨는데, 그런데 그 믿음의 중심을 차지하고 든든했던 건 권사님이셨다. 아, 그런 말씀이시네요. 권사님은 믿음이 없으셨는데 시집을 가셔서 뭐 그 시절에는 시댁 믿음 따라가야 되니까 그때 처음 가셔서 교회 다닌다는 거에 거부감 그런 건 없으셨어요?
네. 네. <laughs> 그런 건 없었고요. 제가 방학 되면 그 언니네 그 황 권사님 거기 가서 뭐 가끔 나갔었기 때문에 거부감은 없었어요.
예. 아, 예, 예, 예. 아, 거부감은 없으셨고.
그리고 무조건 뭐 따라가야 된다는 그런 마음이었죠.
예. 그런데 뭐 장로님 권사님 워낙 믿음으로 잘 사셨는데 저도 그때 기억나거든요. 뭐 우리 권사님 심장 때문에 판막이죠. 그러니까 이미 한참 전에 인공판막을 하신 거잖아요. 그게 언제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제가 30대 초반에 이 계단을 올라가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예. 아.
그리고 그때 감기가 와서 그냥 내과에 갔더니 심장을 한번 큰 병원에 가서 해봐라.
음. 아.
그래서 갔는데 그때 이제 검사 다 하더니 승모근 협착증.
아, 승모근 협착증.
그게 이제 판막이 이렇게 줄어드는 그런 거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뭐 별다른 약도 없었고요.
음.
그냥저냥 잘 지냈어요.
아. 그러니까 판막을 인공판막 수술을 그때 하신 건 아닌 거고.
그때는 이제 65에 35년 후에 그때 이제 했죠.
예. 아. 그러니까 이 판막이 점점 안 좋아질 거니까 조심조심하면서 지내다가 쓸 때까지 다 쓴 다음에 그때 가서는 이제 인공판막으로 바꿔야 된다.
네네. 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일종의 심장 시한부네요.
그렇죠.
심장 판막의 시한부를 알고 사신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인공 판막이 없었고요.
그렇죠.
돼지 판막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돼지로. 예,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그게 이제 10년, 그 수명이 10년 정도 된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10년이면 제가 뭐 죽어도 80은 살 거니까 또 한 번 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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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아, 그래서 저희도 그때 이게 뭐 연세도 어찌됐든 60대 중반이시고 뭐 심장이라는 게 언제나 걱정되고 염려되는 거라서 기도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수술은 그 판막 수술은 잘 된 거였죠.
판막을 두 개를 새로 갈고요.
예, 예,
또 하나는 다 이게 찢어져 가지고 성형을 했고요.
음, 예.
예, 그래서 그때 그 수술은 뭐 잘 됐어요.
그러면 이제 그 인공판막은 얼마나 쓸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뭐 영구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새 과학이.
근데 이제 그걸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어요.
예, 그렇죠.
그 피가 묽어도 안 되고 데여도 안 되고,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피 검사를 하고 그 약, 와파린이라는 약을 먹어요.
맑아야 되고, 어, 어,
피 조절하는 거.
예.
그래서 그거
아, 정말 그때 생각나거든요. 그리고 수술하시고 얼마 안 됐는데 뇌출혈이 왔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된 거예요?
심장 수술을 한 것이 채 그냥 아물기도 전에 제가 6월 13일 날 심장 수술을 했는데 7월 11일 날 뇌출혈이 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예. 음. 그때 장로님은 이제, 예, 권사님은 이제 아프시고 수술하시고 중환자실에서 깨셔서 그 상황을 사실은 잘 모르시잖아요. 장로님께서 그때 이제 바깥에서 보실 때 의사들의 얘기나 가족들이 느꼈던 느낌은 어떠셨어요?
그러지 않아도 이제 마음으로는 속으로는 이제 걱정을 좀 했죠. 저녁을 먹고 공원 산책을 갔다 오다가 이렇게 붙들고 오는데 갑자기 옆에 나무가 있는데 거기다 머리를 박는 거예요.
나무.
그래서 제가 엄청 충격을 받았죠.
어.
바로 고대 안암병원 응급실로 갔습니다.
음.
그게 8시예요. 저녁 8시.
어.
그리고 각종 뭐 검사하고 뭐 다 하고서 결과 판정이 새벽 1시에 나왔습니다.
음. 아.
그래 1시에 나와가지고 바로 1시에 응급실로 들어가고,
예.
아니지, 중환자실.
중환자실로 들어가고, 저는 이제 그 입원실 중간에 보면 휴게실이 있습니다.
예. 예.
거기 가서 아침 새벽 7시까지 혼자 모든 어떤 뭐 상상의 그 생각을 하면서 그걸 견뎠어요.
예. 어.
누구한테 연락도 그 시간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어.
그 애들한테도 할 수 없고 교회도 할 수 없고.
어.
그래서 이제 7시가 딱 되고서 자식들한테 얘기를 하고 교구 목사님한테도 연락을 드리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충격이 엄청났죠.
그 후로 이제 중환자실에 있으면서 그때는 뭐 그렇게 중환자실에 들어가면 저는 그때는 다 죽어서 그냥 나가는 줄 알았어요.
예. 아.
살아서 올라가잖아요.
예, 예.
웬만큼 치유가 되면 병실로 올라가는 걸, 아, 죽어서 나가는구나.
예.
아, 나도 죽는구나. 그래서 아, 죽겠구나 하는데 죽어도 제가 가족은 보고 죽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때는.
어.
가족 좀 불러달라.
아, 어.
그냥 하도 그러니까 간호사가 이제 불렀나 봐요. 근데 들어오질 못하고 면회 시간까지 저녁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예, 예. 어. 기다려야죠. 또 중환자실은.
예. 근데 그때는 뭐 죽기는 죽는가 보다 하면서도 그 뭐 죽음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나 무서움이나 그건 전혀 없었어요.
음. 예. 음.
나는 뭐 지금 죽으면 천국 간다.
야.
아주 그게 확실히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믿음이 참 귀한 거예요.
예. 그래서 뭐 그거 죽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고
어. 오늘 없는데 보고 싶은 사람 보고, 예.
얘기는 하고 죽어야 되겠다. 예.
중환자실에 계시고 그럴 때, 예, 어쨌든 의식이 있으셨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이렇게 목사님들이 와서 기도해 주는 게 힘이 되나요?
아유, 그럼요. 예. 그때는 뭐 다른 목사님들은 오실 수가 없었고요.
예, 예,
우리 교구 목사님이 참 많이 수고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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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오시고 중환자실에 있으니까 참 너무 외로웠어요. 환자들은 한 명씩 나가지.
그렇죠.
그냥 누워 있는데
음,
외롭더라고요.
예.
근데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제 옆에 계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아멘. 네.
그래서 힘 주셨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잘 이겨내고 그 이후로 이제 반을 못 쓴다는 거를 제가 느끼게 된 거죠.
아.
완전 이쪽 반, 왼쪽이 다 마비가 된 거예요.
왼쪽이. 예. 아. 그러니까 수술을 했지만 일단 후유증이 생긴 거네요. 장로님이 권사님을 돌보시고 그리고 얼마 후에 퇴원하셨죠?
한 달 정도 뇌출혈 이후에 한 달 정도 입원을 했습니다.
아니요, 제가 기적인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뭐 목사님 비롯해서 모든 전 교인들이 기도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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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그걸 뼈저리게 느껴요.
어.
그렇게 되고 나서 재활치료를 받는데 하루에 30분씩 내려가서 받아요.
음. 예. 예.
다 힘들었어요.
그쵸. 힘들죠.
이거 움직이지도 않는 팔을 올려봐라.
어.
다리를 뻗쳐봐라.
예.
그러고서 너무너무 힘이 들어서 재활치료 받고 오면 그냥 쓰러질 정도로 그렇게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제가 3주 만에 걸었어요.
예. 아.
전부 이거 회복이 된 것은 한 달.
한 달.
한 달 만에 전부 회복이 됐기 때문에 예, 전 정말 하나님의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야, 기적이다. 어. 예. 아.
그 장면을 좀 회상해 보면 제가 이제 보호자니까 가서 이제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문이 열렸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러면 이제 저 재활센터가 저 안에가 공간이 다 보여요.
그렇죠.
밖에서 이렇게 앉아서 봅니다. 이제 그때 머리에 구멍을 뚫어 시술을 했기 때문에 머리를 전부 다 깎았어요.
음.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환자복을 입고
음.
며칠 됐는데 그 지도사가 앞에다가 아내를 이렇게 딱 세우고 그 뒤에 등 뒤에다가 지도사가 손을 딱 대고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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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걸어오는 거예요.
어.
저 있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문 쪽으로 걸어오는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제가 심장이 멈출 정도로 놀랐습니다.
예. 그죠? 그러니까 그 전에 갈 때는 휠체어에 가서 모시고 갔는데, 예.
휠체어 항상 가가지고 뭐 붙들고 하고 이랬는데 이때는 혼자 이렇게 걷는데 이게 넘어질까 봐서 손을 대고서 이렇게 이제 걸으라고 그러니까 걷는 거예요.
예. 예. 어.
이야, 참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예. 아.
제가 숨을 멈출 정도였어요. 아주 그냥 그 광경이.
그 결혼하자고 프로포즈 할 때보다 더 이쁘셨어요?
아, 그럼요.
<laughs> 그런데 얼마 후에 또 장로님이 또 몸이 안 좋으셨잖아요.
개인 병원에서 건강검진 하다가 발견이 돼가지고 바로 그대로 왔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검사를 하는 중에 저를 의사가 부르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화면을 보여주면서 여기 이렇습니다.
예. 예.
근데 하여튼 뭐 엄청나게 이게 크고 굵어졌더라고요.
예.
그 관이.
예.
예. 그러면서 암입니다.
아.
그러는데 <laughs>
권사님 아픈 거보다
저는 이제 다 거의 났으니까.
어쨌든 뭐 더
예. 그런데 그러니까 그냥 아, 뭐 이거 어떡하나? 어떡하면 좋지? 그런 마음이 들면서 좀 부끄러웠어요. 근데 왜 우리 집에는 이렇게 다 아픔만 계속 오나? 아, 우리가 잘못 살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좀 부끄러웠더라고요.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건 좀 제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 제가 십이지장하고 췌장하고
예, 장로님 말씀해 보셔요. 음. 음.
이 쓸개하고 이어진 관이 있는데, 췌장 바로 앞에 관이 있는데 이 관이 굵어졌다고 그래요.
예. 음.
그런데 대개는 70이 넘으면 굵어집니다.
예.
그러나 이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과 의사한테 가서 한번 확인을 받으십시오.
예. 아.
순간적으로 아, 이게 뭐가 왔구나.
예.
그래서 바로 고대
예.
안암병원으로 갔죠. 근데 젊은 의사인데 아주 뭐 솔직하게 본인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르신네, 암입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입원을 시켜서, 근데 그 순간 듣는데요. 이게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 거 아닙니까? 암 선고라고 하는 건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마음이 담담했어요. 그래서 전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
예.
하나는 아내가 그 뇌출혈일 때의 충격은 제가 일생에서의 최고의 충격이었습니다.
음. 예.
완전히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충격이었어요.
음.
참 그건 뭐 엄청납니다. 이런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예.
근데 제가 암 선고를 받았을 때는 편안했어요.
음.
그래서 집에 오면서도 내가 왜 이렇게 편안하지?
음.
제 자신을 이해할 수가 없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참 두 분이 진짜 무척 사랑하시네요. 권사님도 권사님이 아프시거나 그럴 때보다도 장로님이 암이시라 그러니 더 큰 충격과 더 큰 이 아픔이었다 그러시고, <laughs> 장로님은 또 장로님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뭐 70 넘기셨는데 뭐 그렇게까지 뜨겁게 사랑하시고
근데
모든 부부가 다 그렇죠,
그래요.
충격이요.
목사님.
그럴까요? <laughs> 예.
충격이 분명한 것은 아내가 그런 경우에 남편의 충격이 더 클 겁니다만 누구든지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네. 나중에 이제 좀 정신을 차려가지고 생각해 보니까 지난 뒤에 야, 이건 내 힘으로 이게 편안했던 게 아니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이구나. 그런 거를 깨닫게 됐습니다. 지금도 그 부분이 참 이해가 안 가는 그런 부분이에요.
권사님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사실은 어려움이 다가오면 늘 그런 뭐라고 할까, 신앙적 질문이 생기거든요. 이게 나의 죄 때문인가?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시는가 하는 어떻게 보면 지극히 신학적인 본질적인 질문이 생기는데, 바로 그와 같은 질문과 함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은 마음을 느꼈고, 그런데 장로님은 또 동시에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평안함을 느끼면서 성령님이 함께 하셨구나를 고백하고, 과거로 조금 돌아가 보면 중환자실에서 어쩌면 하루 앞을 모르는 상황에서 또 권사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은혜를 느꼈고, 또 성도들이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체험하면서 하여간 두 분이 이 어려움의 순간들을 넘기셨는데, 자, 그리고 수술이 끝나고 어떻게 치료의 과정을 장로님.
그 바로 퇴원해가지고 집에 왔다가 일주일 만에 들어가서 이제 항암 주사를 맞습니다.
예,
그걸 맞고 화요일 날 맞는데 집에 오니까 그 대수술로 인해서 체력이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졌잖아요.
예, 바닥에 떨어졌잖아요.
거기다 그 독한 항암 주사를 맞으니까요.
예,
일주일 동안 잠만 자는 겁니다. 저도 의심스러운 거예요.
예, 예.
어쩌면 그렇게 고통이 없었고 저한테 주사약이 맞았고 끝까지 잘 맞았는가. 참 지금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될 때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예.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군.
또 바로 그 은혜는 제가 좀 생각하면 이건 기적이다.
음. 맞습니다.
그때부터 기적의 의미를 저는 곰곰이 생각하게 됐습니다.
음.
보통 구약에서 기적하면은 여기 있는 산을 저쪽으로 옮기고 막 이렇지 않습니까?
옮기고, 예, 예, 예,
요즘에는 그걸 기적이라고 우리는 상당히 상식적으로 믿기가 어렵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기적의 의미가 뭔가 이거를 자꾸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음,
그때부터. 그래서 저는 삶 속에서의 기적이 오늘날의 기적이다. 그럼 삶 속에서 기적은 어떤 기적이냐? 내 힘으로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 그것이 기적이다. 그 다음에 지나가다 어떤 친구를 반갑게 맞았다.
음,
이것도 계획이 없었던 건데 이것도 내 뜻대로 된 게 아니다.
음,
이것도 기적이다.
음.
어떤 이런 작은 것, 이것이 기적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꾸 기적을 생각을 했어요.
예, 예. 그러면 뭐 우리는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고 날마다 기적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성도의 삶이다.
예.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네.
근데 그 이후에 권사님이 어쨌든 걷기도 하셨지만 어지러움이나 이런 게 남아서 산책을 하고 그럴 때마다 함께 하시면서 어느 순간부터 장로님 권사님이 손을 꼭 잡고 다니시는 모습을 교회에서 볼 때마다 그렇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지금은 어떠셔요?
그때 어지러울 때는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예, 예,
혼자 나갈 수도 없고,
음,
많이 아프지만 맛있는 걸 해줄 수도 없고, 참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었었는데, 어지러우니까 늘 마음이 너무 우울한 거예요.
예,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때로는 내가 그냥 이렇게 사는 게 사는 건가?
음, 음, 음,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러면서 그냥 막 울음이 터지는 거예요.
그렇죠. 당연하죠.
가끔.
예.
아우, 그래서 아우, 이게 우울증인가 싶기도 하면서 이건 아닌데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마음을 가라앉히면서 그때부터 이제 성경을 쓰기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요. 성경 필사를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잠도 안 오죠. 어지러우니까 나가지도 못하죠. 그 시간을 너무 그냥 보내기가 아깝고 그래서 바로 공책을 사다가 창세기부터 시작을 했어요.
예, 예. 예.
애들 입시 때 2번을 썼어요.
음.
딸 때, 아들 때.
아,
그래서 1년 7개월에 걸쳐서 예, 다 끝냈어요.
예. 계시록까지 끝냈는데 그 과정에서 어떻게 어떤 은혜?
그러니까 그거를 제 힘으로 쓸 수가 없잖아요.
예.
그게 마음대로 되지도 않는 거고. 그러나 또 쓰기 싫을 때도 있고, 네, 솔직하게 쓰기 싫을 때도 있고, 그런데 그래도 썼어요.
예. 그렇죠. 예. 음. 음.
그래도 쓰고, 그러니까 이제 점차 그 읽으면서 기적을 다 거기 성경에 나오는 기적도 보고 그러면서 아, 내가 이거 쓰는 것도 기적인가 보다.
음. 음. 예.
기적이다.
어.
어떻게 이렇게 이걸 쓸 수가 있을까.
음.
그래서 매일매일 쓰면서 참 은혜를 많이 받았죠.
그런데 제가 권사님의 성경 필사 얘기를 들으니까 생각나는 게 우리 장로님은 설교 때마다 제가 늘 보는 게 그렇게 뭐를 적으시더라고요. 장로님이 평생 설교 노트를 기록했고 그 노트가 뭐 무척 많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장로님 그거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건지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1993년도예요. 그때까지 말씀을 이제 예배 시간에 들으면서 이 설교 말씀이 진리의 말씀인데 진리의 말씀은 사실은 달콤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젊은 사람인데 그때 이제 30대니까 젊은 사람인데도 자꾸 졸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졸지 않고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잘 듣고 중요한 건 마음밭에 새길 수 있을까? 그러면은 내 신앙이 더욱 좀 잘할 것 같다.
예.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아, 기록을 해봐야 되겠다.
예.
기록을 하면은 졸 수가 없지.
음.
졸으라고 해도 졸 수가 없고 아무리 재미가 없는 말씀이라도 그거는 기록할 수 있으니까 해야 되겠다.
음. 음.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했어요. 근데 이제
저거죠. 한번 줘보세요. 이게 지금 장로님 설교 노트. 예, 예. 지금 갖고 오신 거 있는데 한번 열어봐 주세요, 장로님.
네,
어떤가 궁금해요. 아, 깨알같이 쓰셨네. 와, 그게 몇 월 며칠 거예요?
22년 3월 30일 겁니다.
예.
여기 뭐냐면 사순절 새벽 기도의 수요일 겁니다.
아, 예, 예.
선한 싸움 15번째 이래가지고 쓴 겁니다.
예, 아이고. 그러면 지금 29년, 거의 30년간.
30년째, 30년이죠.
그러면 노트가 몇 권 정도 돼요?
지금 55권쯤이죠.
요런 게? 와, 그 넘버링이 노트 숫자인 거예요?
네.
53 이렇게 돼 있네요. 2020년 9월 27일부터 2021년 3월 14일.
와, 명절 예배까지.
네네네.
<laughs> 대단합니다, 장로님. 와, 이렇게. 그러니까 55권이 지금 이렇게 쫙 있는 거.
네, 다 했습니다.
그건 대단한데 권사님, 남편이 이렇게 꼼꼼하면 같이 사는데 조금 답답하고 그러진 않아요?
이 정도 되죠.
피곤합니다. <laughs>
아! <laughs> 피곤합니다.
네, 피곤합니다.
예, 정답 나왔습니다. 제가 원하는 대답을 딱 해주셨습니다. <laughs> 그럼 장로님, 권사님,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 육체의 질병, 또 정신적인 어려움, 이런 아픔 속에 계신 환우들, 또 그 환우들을 돌보는 가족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에게 오늘 위로의 말씀이나 내가 아팠던 사람으로서 꼭 나누고 싶은 말씀 한마디씩 하시고 오늘 순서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권사님부터.
아프지만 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손을 잡으시고 일으켜 주시고 함께 하시는 것을 생각을 하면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멘. 심장수술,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뇌출혈, 그리고 얼마 후에 또 사랑하는 남편의 암, 그 투병의 과정을 거치면서 권사님이 깨우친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자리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장로님,
저는 그 암 치료를 받고 회복되면서 가장 생각한 게, 지금도 내 귀에는 교역자님들 모든 성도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목소리가 쟁쟁쟁쟁 울린다는 생각을 늘 했습니다. 언제나 기도를 해주신다는 거, 모든 성도들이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걸 잠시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분명히 치유와 회복의 그 은혜를 덧입으실 겁니다.
여러분 정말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교회, 성도, 교역자 모두의 기도는 끊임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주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뭔 선물 이벤트냐면, 우리가 예배 때 기도하는 교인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권사님께서 공을 하나 뽑아주시면 거기에 있는 환우에게 우리가 권사님, 장로님의 이름으로 선물을 전달하겠습니다. 자, 권사님 뽑아주시죠. 그리고 장로님께서 이름을 말씀해 주십시오. 열고. 예, 누굴까요?
14교구
예.
땡.
끝에 호 집사님.
예. <laughs> 예, 예. 우리 그분에게 좋은 위로가 될 만한 선물을 장로님과 권사님의 이름으로 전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광길사강 마지막 시간이 끝나고도 역시 함께해 주신 분들에게 퀴즈 이벤트가 댓글로 참여하실 수 있는데 퀴즈 이벤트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네 번의 시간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만드신 하나님의 이야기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출애굽기 15장 말씀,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그리고 우리의 아픔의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만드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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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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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